플러스미 안심학교 미세먼지 관리 솔루션. 여러분, 미세먼지가 해로운 건 잘 아시죠? 하지만 미세먼지가 얼마나 해로운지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오늘 미세먼지의 피해와 대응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물질로 대기 중에 오랫동안 떠다니거나 흩날려 내려오는 직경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입자상 물질을 말합니다. 미세먼지는 석탄, 석유 등의 화석연료가 연소될 때 또는 제조업, 자동차 매연 등의 배출가스에서 발생됩니다. 장기간 미세먼지에 노출될 경우 면역력이 급격히 저하되어 감기, 천식, 기관지염 등의 호흡기 질환은 물론 심혈관 질환, 피부질환, 안구질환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호흡량이 성인보다 이에서 세 배가량 많은 어린이는 미세먼지에 더 취약하며 성장 및 발달 지연, 더 나아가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소아비만, 성조숙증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답답하다 싶을 정도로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 많았는데요. 이 미세먼지가 어른보다 어린이들한테 더 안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왜 그런지 박광식 의학 전문 기자가.
많은 호흡량이 가져오는 또 다른 문제는 실내 이산화탄소 증가입니다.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곳에 장기간 노출되면 졸림, 두통, 현기증 등으로 학업에 영향을 준다며 학교 실내 이산화탄소 농도 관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환기를 하면 교실 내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부유세균 수치가 모두 현저하게 감소. 비올라창 플러스는 실내 환경 전문기업 플러스미에서 자연환기를 위하여 개발한 갤러리형 환기창입니다. 비올라창 플러스는 미세먼지 차단 필터, 비올라창 패널, 기존 설치 방충망 등 전체 삼 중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비올라창 플러스의 폭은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자료에 의하면 창문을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열어놓고 상시 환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비올라창 플러스는 미세먼지 차단, 빗물 유입 방지, 외부 시선 차단을 통한 사생활 보호 등의 기능을 지닌 다목적 자연환기용 갤러리 창입니다. 우리 학교에 설치된 비올라창 플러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미세먼지가 나쁨일 경우에는 비올라창 플러스가 설치된 창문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개방하여 미세먼지를 차단하면서 환기가 가능합니다. 미세먼지가 좋음일 경우에는 창문을 완전히 개방하여 충분한 환기가 가능합니다. 여름철, 겨울철 냉난방 시에는 비올라창 플러스가 설치된 창문을 오 센티미터가량만 개방하여 환기와 에너지 절약을 동시에 이루어냅니다. 비올라창 플러스 필터 관리 요령. 비올라창 플러스 필터의 먼지가 눈에 띄게 많이 보이면 분무기에 물을 담아서 몇 차례 뿌려주세요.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플러스미 안심학교의 일환인 비올라창 플러스를 이용하여 우리 아이들이 미세먼지 걱정 없이 안심하고 공부하며 활동할 수 있는 건강한 학교가 만들어집니다. 실내 환경관리 전문기업 주식회사 플러스미는 이천십칠 년 현재 삼천 건 이상의 새집 증후군 제거를 수행해왔으며 자연환기를 위한 창문형 환기장치인 비올라창 플러스 출시를 계기로 종합 실내환경관리 전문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